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입니다. 하얀 치아를 위해서 우리는 치아 미백을 하듯이 건강한 잇몸색을 얻기 위해서 잇몸에도 미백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있나요? 건강하고 보기 좋은 잇몸색은 코랄 핑크라고 해서 선홍색을 띠는데 유독 잇몸색이 거뭇거뭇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 그런데 이것은 특별한 질병이 아니라 잇몸 상피에 멜라닌 색소가 과다하게 침착해서 생긴 일종의 점, 피그먼트로서 잇몸 상피의 멜라닌 색소층을 레이저로 태워 없애거나 전통적인 방법으로 충치 치료할 때 쓰는 그 handpiece bar로 잇몸에 찰과상을 일으켜 아주 간단히 제거해서 깨끗한 선홍 빛깔의 잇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처럼 검은 잇몸으로 자신있게 활짝 웃지 못하거나 웃더라도 손으로 입을 가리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치과에서 단 한 번 내원으로 잇몸 미백을 통해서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잇몸 미백 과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멜라닌 색소층을 태워서 없애는 과정이고 또 다른 하나는 전통적인 방법으로 충치 치료할 때 쓰는 치과용 handpiece로 잇몸에 찰과상을 일으켜 간단하게 멜라닌 색소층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둘 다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저의 경우는 두 번째, handpiece로 멜라닌 색소층을 제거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레이저로 멜라닌 색소층을 태우는데 아휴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고 색소 제거도 깔끔하게 잘 안 돼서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시술 받아야 하는 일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에 반해서 handpiece로 멜라닌 색소층을 제거하는 이런 전통적인 방법은 불과 단 오 분 이내의 시술만 걸리고 또 눈으로 직접 색소층을 보면서 제거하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게 제거가 가능하고 그 효과 또한 가장 확실한 장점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레이저는 환자분에게 아이고 우리 치과에는 이런 첨단 장비가 있다고 어필하는 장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 치과도 레이저 장비가 있긴 합니다. 먼저 레이저를 사용해서 잇몸을 미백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레이저를 이용한 잇몸 미백 과정이 광고 영상으로 보기에는 아주 드라마틱하고 효과 있어 보이지만 사실 대부분 과장된 광고입니다. 광고 정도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레이저로 잇몸 미백하고 결국은 전통적인 방법으로 handpiece 바로 미세하게 제거하는 그런 마무리 과정을 거쳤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환자분도 그랬습니다. 잇몸 미백에 왠지 레이저라고 그런 장비가 주는 첨단 과학의 느낌, 바로 그것 때문에 레이저로 잇몸 미백을 시술받았지만 이 사진처럼 멜라닌 색소층을 <laughs> 태우는데 무려 삼십 분 이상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고 또 그 결과도 영 신통치가 않습니다. 저는 레이저라는 장비는 지극히 제한적인 곳에서는 조금 유용할 수 있지만 시중에서 광고하는 것처럼 거의 모든 치과 치료에 있어서 효과가 탁월하다는 의견은 절대 반대합니다. 레이저가 이처럼 아직은 한계가 많다는 사실은 레이저를 광고하는 치과 의사들이나 또 레이저 회사 그 관계자들조차도 누구보다도 더 잘 알 것입니다. 이것은 전통적인 방법으로 치과용 handpiece bar로 간단하게 멜라닌 색소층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속살이 훤히 드러나서 언뜻 보기에는 어우, 아파 보이지만 실제로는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네, 정말입니다. 바로 이런 전통적인 방법이 눈으로 직접 보면서 멜라닌 색소층을 하나하나 제거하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고 시술 또한 딸랑 오 분 정도로 간단하게 끝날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 역시 결국은 전통적인 handpiece bar로 멜라닌 색소층을 제거했습니다. 그랬더니 보세요. 얼마나 깨끗해졌습니까? 바로 이런 선홍 색깔의 잇몸이 가장 건강하고 보기 좋다는 코랄 핑크, 선홍색 잇몸인 것입니다. 위쪽 잇몸이 선홍색 잇몸으로 바뀐 것을 확인했으니까 이제는 아래쪽 잇몸도 잇몸 미백을 진행해야겠지요? 잇몸 미백으로 검은 잇몸을 선홍색 잇몸으로 바뀐 시술 전후의 모습입니다.
꼰대닥터.
결국 레이저 같은 첨단 과학 장비나 최신 도구, 최신 재료들이 동원된다고 해서 사람 몸에 시술하는 의료 행위의 결과 또한 꼭 탁월한 것은 아닙니다. 잘 모르는 일반인들은 이런 첨단 장비를 갖추었다고 홍보하는 병의원들에 혹해서 신뢰를 더 보낼 수는 있겠지만 유능한 의사일수록 첨단 기자재에 의존하지 않고 가장 전통적인 도구인 칼, 블레이드를 더 선호한다는 것은 의료인이라면 사실 누구나 다 공, 아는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그래서 사람 몸을 다루는 의학은 증거 중심의 좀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방법으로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가 확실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꼰대닥터 치과의사 류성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